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요즘 주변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입버릇처럼 사용하는 말이 있습니다. 피곤하다, 힘들다, 너무 바쁘다, 사는 게 어렵다라고 합니다. 가장인 아빠는 좀 더 나은 가정을 꾸려나가기 위해서, 엄마는 아이들을 양육하고 또 가정을 돌보기 위해서 힘써 수고하고, 자녀들도 각자의 생활 공간에서 열심히 하다 보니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늘 받고 삽니다. 회사에서도 직장 동료나 후배들에게 뒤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새벽부터 집을 나서서 출근하고 점심에는 짬을 내서 자기 발전을 위해서 늘 긴장하면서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그러한 일에 몰두하면서 경쟁하고 그리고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도 갈등 속에 있습니다. 가정이 진정한 안식처가 되어야 하는데 세대의 차이나 가족 간의 갈등으로 제대로 쉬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한마디로 우리 인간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고 마음의 평안과 쉼을 줄 수 있으니 주님께 나오라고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베고 메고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쉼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예수님의 초청에 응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라고 하시면서 오늘 우리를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수고하고라는 뜻은 육체적으로 고나고 지치고 감정적으로 용기가 잃어지고 낙담하는 것을 말합니다. 감정적으로 마음이 꺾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뜻은 지금까지 계속 지치고 낙담 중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거운 짐진 자들은 누군가에서 무거운 짐이 지워진 사람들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당시 로마 제국의 압제하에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피폐된 사람들을 말하고, 나아가서는 당시 종교가 요구하는 율법의 짐과 마귀가 요구하는 죄의 짐 사이에서 눌려있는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삶의 힘겨운 현장에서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점점 복잡하고 환락에 치닫는 세상에서 도덕과 죄의 짐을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고 하시는 말씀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보면 우리는 가엾은 존재예요. 그리고 수고하고 무거운 존재입니다. 생로병사의 문제로 일희일비하며 사는 거예요. 하늘을 쳐다보기보다는 땅을 바라보면서 고개를 숙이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주신 기쁨을 누리기보다는 아픈 가슴, 섭섭한 마음을 담고 가슴앓이야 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늘 아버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의 고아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마귀로부터 유혹을 받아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탕자가 된 것입니다. 또 우리는 예수님 믿고 하나님 아버지로 삼고 자녀, 그 자녀가 되어서 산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그와는 멀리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사실 맛있는 것을 먹어도 마음이 불안하고 좋은 옷을 입어도 만족이 없고 쉬어도 쉬어도 쉼을 얻지 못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리스도 신화에 나오는 시지프스는 형벌을 받아서 커다란 바위를 고개에 이고 높은 산 봉우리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올려놓는 그 순간에 그 무거운 바위가 밑으로 굴러 떨어집니다. 다시 이 시지프스는 그 큰 바위를 가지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봉우리에 올려면 또 내려옵니다. 그래서 그는 영원히 그 일을 되풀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인 거예요. 그런데 힘들다고 나 하나 죽으면 모든 것이 될까요? 여러분, 죽으면 다 끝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죽음 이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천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초청의 손길을 내미시는 거예요. 내게로 오라. 오늘 여러분 주님께 나가야 됩니다. 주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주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어요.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라. 오늘 주님께 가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어요. 마음의 안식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예수의 생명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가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미국의 유명한 변호사이자 법학 교수였던 호레이쇼 스페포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카고 대화재로 전 재산을 잃어버렸습니다. 가족들이 망연자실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뭔가 좀 쉼을 쉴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초 계획은 가족과 함께 유럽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업무상 이유로 그는 떠나지 못하고 그의 아내와 네 딸만 먼저 유럽으로 출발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의 가족이 탄 배가 영국의 라키언호와 정면 충돌해서 배는 침몰되고 거기에 승객 이백이십육 명이 모두 목숨을 잃어버렸습니다. 그의 아내는 남편에게 짤막한 전보를 쳤습니다. 혼자만 살아남았음 이라는 글귀 전보를 쳤습니다. 그는 영국행 배에 올랐습니다. 그 배가 자기 딸에 잠긴 바다 위를 지날 때 그는 밤새 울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있습니까? 그렇게 탄원하며 기도하던 스페포드가 어쩐 일인지 갑자기 자기 마음속에 깊은 곳에서 말할 수 없는 평안이 솟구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으로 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가 내 평생에 가는 길이라는 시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제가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할렐루야. 그 후 그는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었고, 그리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주님께 초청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애통하는 심령을 위로하세요. 위로라는 뜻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로를 받고, 우리가 새 힘을 얻고, 우리가 격려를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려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세요. 오늘 주님의 초청에 여러분 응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영혼의 안식과 쉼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우리 마음에 쉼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기서 예수님은 자신을 소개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은 자신에게 오는 사람을 향해서 나는 친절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일부러 자신을 낮추고 겸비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 이렇게 자신을 밝힐까요? 그것은 구약시대부터 고난받는 종으로 예언된 겸손한 메시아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에 삼 절에 보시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는 이 낮고 비천한 자리에서 지치고 고난 사람들에게 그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낮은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육신의 옷을 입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비천한 자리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같은 인간이 되시려고 베들레헴 한 영관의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고 나사렛이라는 그 동네에서 자라나셨습니다. 그러면서 인생의 모든 고난을 겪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하시고 나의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십니다. 멍에는 무거운 짐을 운반하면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 우리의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고 가려면 인간의 힘으로 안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자신의 멍에를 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자신은 자기 자신은 안 매시고 왜 우리에게만 매라고 하셨을까? 그것은 당시 팔레스타인에서 사용했던 멍에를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두 마리의 소가 반드시 한 조가 되어서 함께 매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주님의 멍에를 매라고 요구하신 것은 너 혼자 멍에를 매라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멍에를 매자. 할렐루야. 오늘 우리 예수님이 예수님이 나와 함께 네가 같이 멍에를 매자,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왕의 왕 만유의 주가 되시는 주님과 함께 멍에를 매면 어떨까요? 아마 우리는 힘이 하나도 안 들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님과 같이 저희 집 마당이 넓어가지고 풀이 많았어요. 그러면 아버님하고 같이 풀을 이제 매야 돼요. 풀을 뽑아야 돼요. 근데 저는 풀 뽑기가 싫고 그리고 잘 안 뽑아지고 그러니까 좀 조금씩 조금씩 해요. 깨작깨작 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에 보면은 다 뽑혔어요. 마당에 풀이. 우리 아버지가 다 뽑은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와 같아요. 오늘 예수님과 같이 멍에를 매면 우리는 가만히 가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이루셨어요. 할렐루야. 오늘 주님과 멍에를 같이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예수님의 멍에는 예수님이 자신이 십자가를 말합니다. 자신의 지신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구약에서 인간의 죄를 사함을 받기 위해서 수많은 소와 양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양과 소의 피가 강을 흐르고 바다를 이루었어요. 그래도 다시 죄를 짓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영원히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육신의 옷을 입고 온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오늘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짐승이 죽고 소와 양이 죽는 그 대신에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대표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지는 십자가는 자기 몫의 십자가일 뿐입니다. 이 십자가는 내가 아프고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내가 지는 십자가는 힘이 들고 지칩니다. 내가 지는 십자가는 때로는 좌절이 오고 어렵습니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무엇이 진정 우리들의 십자가일까요? 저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자기 십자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기쁨도 주지만 기쁨만큼 고통도 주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기쁨보다 고통이 클지도 모릅니다. 저는 어쩌면 제 어머니의 십자가일 것입니다. 저는 어쩌면 제 아내의 십자가일 것입니다. 저는 제 자신이 바로 나의 십자가라고 생각합니다. 제 속에 제가 원치 않는 제 자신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많은 제 자신이 저의 십자가입니다. 나라는 십자가를 품에 꼭 안고 가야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고 가는 십자가는 우리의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입니다. 이 무거운 짐을 대신 지시기 위해서 이천 년 전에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을 박으셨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하나님 나를 버리시나이까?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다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질병에서 건강으로, 그리고 고통에서 기쁨으로 우리를 건져주시는 역사를 행해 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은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새로운 살길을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를 믿으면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십자가에서 과거의 것은 지나가고 오늘 새로운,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 이름으로 세운 사람이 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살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어요. 오늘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그 멍에를 지고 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끝으로 마음의 쉼을 얻으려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초청에 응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 보겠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그랬습니다. 표준 새번역을 보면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여기서 내 멍에와 내 짐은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과 은혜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멍에와 예수님의 짐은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을 먹고 마시고 말씀과 함께 가면 우리의 인생의 길은 쉽고 가볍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고 있는 멍에와 짐은 죄의 짐, 걱정과 근심의 짐, 고통의 짐이기 때문에 점점 더 무거워져서 그 삶의 무게가 점점 무거워지면 어때요? 그냥 주저앉게 돼요. 주저앉으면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없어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당시 유대주의자들은 구원의 필수 조건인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 조항을 지켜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셨을 때 그들이 도저히 이 율법의 짐을 지고 갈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이 율법의 멍에를 사람들이 지고 갈 수 없는 그런 무거운 거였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의 멍에를 가져와라. 내가 이 율법을 멍에를 벗겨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멍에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쉽고 가볍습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율법의 멍에 대신 사랑과 은혜, 감사의 기쁨이 있는 가볍고 쉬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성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짐이야말로 무거운 짐이 아니라 하늘을 날 수 있는 날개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멍에와 짐은 예수님의 말씀인데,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면 우리의 인생의 무거운 짐은 쉽고 가볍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목회에서 모든 것을 잃고 기도굴에 갔다고 합니다. 사실 목사나 믿는 사람이 어려우면 갈 수 있는 곳은 기도원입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면서 답답함을 하나님께 호소하니까 그동안에 들리지 않았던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렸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마음속에 상황을 보지 마라. 나를 봐라. 나를 봐라. 그래서 그 목사님은 그 말씀대로 상황을 보지 않고 조건을 보지 않고 분위기를 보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바라봤습니다. 그 후 목사님의 마음에 한없는 평화가 왔고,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를 인도하고 있다는 확신을 받았어요. 결과 그는 다시 목회를 회복할 수 있었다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 인생의 길이 가볍고 쉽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자기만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없는 사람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자기는 아쉬운 것이 없다고 합니다. 아프면 병원에 가고 돈으로 치료받으면 된다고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돈으로 변호사를 사서 문제 해결하면 된다고 합니다. 자녀교육도 돈으로 과외나 학원을 다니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죽어가는 생명을 돈으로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내 마음의 평안과 내 안에 그 아름다운 생각을 돈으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누군가 그랬습니다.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어도 잠은 살 수 없고, 돈으로 자녀 교육은 할 수 있어도 자녀의 인성은 살 수 없고, 돈으로 약은 살 수 있어도 건강은 살 수 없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누구나 수고하고 무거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은 메마른 땅을 걸어가는 사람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멍에와 짐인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내 멍에와 짐을 같이 들으라. 그래서 말씀을 붙들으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그랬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 말씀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에 평안을 아끼는 여러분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그랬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여러분, 사람의 생각은 사망이에요. 사람의 생각은 부족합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 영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에 놀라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생명과 평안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거라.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생명과 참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그랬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이 오늘 우리를 초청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오늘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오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말이 우리의 생명의 뿌리요 원천입니다. 예수님 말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오늘 진정으로 예수님 앞에 십자가 멍에를 같이 메고 그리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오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쉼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